진짜 영웅의 시간, 조금 늦게 영웅이 인사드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저녁 열 시 삼십삼 분에 해바라기 꽃향기 그윽한 파라다이스 정원 우체통에 황영웅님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무더운 여름을 알렸던 유월 십팔일 안부편지에서 앨범 첫 녹음과 노래 연습 소식을 알려준 터라 오늘 편지에는 또 어떤 소식이 담겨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무척 궁금했습니다. 그럼 황영웅님의 편지를 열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모두 불금 보내고 계신가요? 전 요즘 곡 작업, 노래 연습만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내고 있다가 문득 정신 차려보니 금요일이더라고요. 봄날의 고백 콘서트가 끝나자마자 쉴 틈도 없이 이 집 신곡 앨범 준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황영웅님의 일상이 그대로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이 집 신곡 앨범 준비에 전념하고 있다는 소식은 흐뭇하기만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저 잊고 너무 즐겁게 보내고 계신 거 아니죠? 팬들이 자신을 한시라도 잊지 않도록 전하는 말 속에서 팬들을 그리워하는 황영웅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저는 노래 연습하다가 중간중간 팬카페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글 보는 게 가장 즐거운 일이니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즐겁게 지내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황영웅님은 자신을 향해 팬카페에 남겨지는 팬들의 흔적을 보면서 힘을 얻고 있음을 알리는 동시에 팬들도 즐겁게 지내시라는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황영웅님과 팬들은 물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이처럼 심리적, 정신적으로 언제나 함께하고 있음을 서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장마라고 하니 이번 주말 마음껏 뜨겁게 즐기세요. 일기예보까지 해주는 친절한 황영웅님입니다. 그리고 사진이 너무 못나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요즘 노래 연습에만 몰두하고 있어서 그런 거니 놀리시면 안 됩니다. 미모에도 신경 쓰는 황영웅님입니다. 더위도 잊은 채 노래 연습과 녹음에 몰두하고 있는 황영웅님의 모습에 이 집 앨범 신곡들은 어떤 노래일까라는 기대감은 나날이 커져만 갑니다.
하나씩 탄생되는 황영웅님의 노래들은 팬들에게 노래를 넘어 예술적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의 황금 보이스가 아름다운 선율과 만나 하모니를 이루어 어떤 감동을 한아름 안겨줄지 기대됩니다. 팔월 말에 진행되는 팬미팅 준비도 즐거운 마음으로 잘 하시기 바랍니다. 곧 세상에 나오게 될 이 집 앨범 수록곡들이 팬들의 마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대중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그들의 마음까지 얻는 멋진 음악 작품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